가방 한 개로 네 가지 코디 뽕뽑기. 첫 번째 코디. 데빌 노랑 반팔티에 박쥐 날개 목걸이가 포인트고 악마 컨셉 코디? 벨트 스트랩이 예쁜 가방. 매보면 요런 느낌. 그럼 두 번째 코디. 갸륵한 반팔티에 후들후들한 스커트고 이거는 천사 컨셉? 목걸이하고 가방으로 마무리하면 끝! 아, 이거 체인 부분으로 매면 살짝 더 다른 느낌. 근데 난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긴 해. 세 번째 코디. 7부 티셔츠에 부츠컷 조합이고 러블리한데 핏해서 좀 묘한 느낌? 가방으로 눌러주고. 네 번째 코디. 시스루한 스킨 톤 티셔츠인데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여리여리 진짜 예쁨. 캐주얼하게 크로스로 매주고 끝! 안녕!